마치 자신이 뭐 윤석열 대통령도 만들고 뭐 이준석 대표도 당선시키고 뭐 등등 모든 걸 다 했다는 듯이, 그리고 나를 뭐 데려가기 위해서 인수위가 뭐 요청했다듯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
예.
근데 이제 우리가 정치권 주변에서 보면 이렇게 자기 과시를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. 아, 꽤 있고 특히 또 정권의 어떤 이 탄생에 정말 주역이었다 이런 분들이 꽤 있어요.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분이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저도 잘 모르는 분인데, 문제는 지금 이분이 현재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. 핵심은 뭐냐면 지금 구천만 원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김영선 전 의원으로부터 어떤 세비의 절반을 지금 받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그 조사를 받고 있고, 이제 그런 상황이다 보니 제가 볼 때 아마 본인이 그동안 이 정부와 어떤 식인지 뭔가 접촉은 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그렇지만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본인이 지금 어, 상당히 코너에 몰려 있는 이제 그 상황이다 보니 이거를 지금 뭔가 모면하기 위해서 저렇게 저는 공개적으로 지금 사실상 뭐 겁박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.
예. 음, 나를 건드리면 뭔가 큰 게 터질 것이다.
그렇죠. 지금 본인이 아마 휴대전화를 여섯 개인가요? 다 이제 압수됐다고 그러죠.
예, 그렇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런 내용들이 이제 공개가 되면 어, 대통령실이 꽤 곤욕스러워질 것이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근데 이런 협박이 과연 지금 통하겠습니까?
예.
검찰이 또 이런 부분들을 뭐 다 덮을까요? 저는 그러지 않으리라고 보는 것이고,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보면 어쨌건 명태균 씨가 어떤 지금 본인이 처한 상황들, 어려운 어떤 수사의 상황들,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상당히 좀 상황 자체를 좀 확대시키고 부풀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, 저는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. 그렇게 생각하신다?